미국은 현재 셧다운 위기와 관세 폭탄 예고가 동시에 터지면서 말 그대로 트리플 악재에 직면했습니다. 케이티님, 연방정부 셧다운 이번엔 정말 현실화될 가능성이 높나요?
네, 그렇습니다. 시월 일일로 예정된 셧다운을 막기 위한 하원의 임시 예산안이 상원에서 부결되면서 정부 기능 마비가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여당과 야당이 오바마 케어 보조금 연장 등 핵심 쟁점을 두고 한치의 양보도 없어 긴장감이 최고조입니다. 셧다운이 장기화되면 미국 경제는 물론이고 민생에도 상당한 타격이 불가피합니다.
안 그래도 불안한데 트럼프 행정부가 고율관세 확대 카드를 또 꺼내들었죠.
맞습니다. 내달부터 의약품, 대형 트럭, 주방 욕실 가구 등 광범위한 품목에 고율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중국 관영 매체는 즉각 헛된 선택이라며 미국 경제에 더 큰 타격을 줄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무역 정책을 넘어 국제 무역 질서를 흔드는 또 다른 격랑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런 혼란 속에 미시간에서는 충격적인 총격 참사까지 발생했습니다.
네, 미시간주의 한 교회에서 범인이 트럭으로 돌진한 후 총격과 방화까지 시도하는 끔찍한 사건이었습니다. 최소 일 명이 사망하고 구 명이 부상했는데요. 정치적 혼란에 더해 끊이지 않는 총기 폭력과 사회적 불안정 문제가 미국 사회에 깊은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습니다.